오늘 저는 교재 55페이지 사사기부터 하나님 말씀 나누기 원합니다. 이 사사기는 저자가 정확하지가 않아요. 그런데 탈무드에 의하면 사무엘이 이 글을 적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연대는 왕정이 다 수립되고 난 다음에 과거를 돌아보면서 쓴 글이라고 추정합니다. 그래서 다윗의 예루살렘 아마도 점령하기 이전쯤이 아닐까 학자들은 조심스럽게 이 얘기를 합니다. 당연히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안에 들어가서 적은 글일 거고요. 핵심어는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불순종, 심판, 회개, 하나님의 은혜 또는 하나님의 자비가 내린다는 것입니다. 기록 목적은 무엇인가? 신실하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고 죄를 짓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신실하시기 때문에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왕정으로, 즉 왕을 세워서 사울 왕부터 다윗 왕, 솔로몬 왕 이렇게 왕정 시대를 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 글에서 밝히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특징이 있다면은 늘 구약의 핵심이지만 범죄하고 나면 하나님의 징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주님 잘못했습니다 회개하고 나면 주님이 또 용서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사사기는 교재가 잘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대에 하나님의 사사들이 어떻게 활동됐는지를 몇 가지 핵심적인 것을 간추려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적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짠 들어갔으면 가나안 7족속을 없애고 거기에 살고 있는 이방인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이방인들을 쫓아내지 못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들하고 협약을 맺습니다. 문제는 당장 협약을 맺을 때는 그들이 힘이 없었으니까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나중에 이것이 눈덩이처럼 문제로 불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갖고 있던 문제가 두 가지로 확산되는데, 첫째는 바알하고 아스타롯을 섬기는 우상숭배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이 출애굽을 시켜주셨는데 그 은혜를 다 잊어버리고 지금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믿지 않는 이방인들과 교류하며 우상숭배에 점점 점점 젖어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언제 위기가 다가오는가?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멀어지면 그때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십자가에서 죽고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만 할 때도 눈물이 나고 그 예수님의 은혜에 감격을 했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세상 일들을 찾다 보니 그 구원의 감격, 홍해를 갈랐던 사건들이 내 마음속에서 잊혀질 수가 있어요. 요거 위기입니다. 또 하나, 우상은 무슨 불교라든가 다른 신에게 비나이다 비나이다, 이거 우상이죠. 그런데 우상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있다면 이게 우상입니다. 만약 내가 지금 내 삶의 위치에 하나님 대신 돈, 명예, 물질 이런 게 올라와 있다면 그 자체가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심지어 내가 어떤 사람을 사랑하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다, 이것이 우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기를 보면서 우리가 발견해야 될 것은 구원의 감격이 회복될 수 있도록, 또 나도 모르게 마땅히 쫓아낼 것을 쫓아내야 되는데 쫓아내지 못하고 같이 살다 보니까 점점 점점점 스물스물스물 이것들이 내 삶의 우상으로 다가올 때 하나님은 경고하고 우리를 조심시키는 메시지가 오늘 글에 담겨져 있습니다. 남아있던 이방 민족들은 이스라엘이 야훼께 충성하는지 여부를 테스트하는 도구로 쓰임받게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저 여러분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자들이 우리를 바라보면서 사실 테스트할 수 있습니다. 당신 교회 다니는데 이런 일에 어떻게 하는지를 바라봅니다. 예를 들면 믿지 않는 사람들이 다 대충대충 영수증 처리해가지고 내 것도 좀 챙기고 이렇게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지를 예의주시해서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단 100원이 됐든 1000원이 됐든 회사 것, 내 것 정확하게 투명하게 깨끗하게 물질을 사용하는지를 바라봅니다. 또 이 위기의 시대에 크리스찬들은 어떻게 대응하는지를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 주변에 있던 이방인들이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지 안 따르는지를 예의주시해서 막 사방팔방에서 보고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갈 때에 믿지 않는 자들이 한 사람 한 사람들 일거수일투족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구약의 역사가 오늘 이 사사기 안에 사실 축소해서 담겨져 있는데 이 옷니엘이라고 하는 사사가 나타납니다. 이걸 사사를 구원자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데 첫 번째 옷니엘이라는 사사는 어떤 일을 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3장 7절에 보니 그의 범죄하는 장면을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어떻게 범죄했는가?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야훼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자, 이렇게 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두 번째, 압제가 다가옵니다. 하나님의 앞에 어려움을 만나게 됩니다. 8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야훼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이나 섬깁니다. 자, 그랬더니 회개하면 돌이켜준다고 그랬죠. 회개하는 장면이 바로 또 9절에 나옵니다. 9절 읽어보죠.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께 부르짖음에 야훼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보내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여기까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범죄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에게 심판이나 또는 압제를 당할 수 있도록 하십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면 다시 그에게 구원을 베풀어줘요. 9절 말씀에 9절 구원을 어떻게 베풀어 주는가? 다시 한번 9절을 띄워주시죠. 중간에 보시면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누구예요?
옷니엘입니다. 갈렙의 동생이 있었는데 그 동생 이름이 그나스거든요. 그의 아들 옷니엘이 나타나가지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스라엘에게 평화를 가져옵니다. 몇 년 동안? 40년 동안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또 벌어집니다. 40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이제 정신 차리고 하나님을 믿었다 싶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자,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의 등장이 3장 12절에 이렇게 묘사가 됩니다. 먼저 그 발단이 범죄함이죠. 우리 12절 읽어봐요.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야훼께서 모압 왕 에글론을 강성하게 하사 그들을 대적하게 만드십니다. 그래서 18절까지 쭉 어려움이 봉착하는 내용들이 나와요. 자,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어떻게 합니까? 세 번째, 회개하겠죠. 범죄하고 압제가 다가오고 세 번째 또 회개하는 장면이 15절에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께 부르짖습니다. 야훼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습니다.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누구예요? 에훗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치는데, 고대 근동에서 왼손잡이는 사람 취급 못 받았어요. 오늘날로 치면 장애인 같은 취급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연약하고 마치 장애인 같은 사람을 통하여 왼손잡이 에훗을 사용하십니다. 제가 이번에 도쿄 올림픽 끝나고 장애인들 올림픽을 하는 걸 봤는데요, 한 탁구 선수가 세상에 탁구를 치는데 손이 없어요. 입으로 탁구를 치는데 한국 선수랑 게임하는 것을 잠깐 봤습니다. 이집트 선수였는데요, 감동적입니다. 발가락으로 서브를 해가지고 입으로 탁구 라켓을 물고 치는데요, 너무 잘 치는 걸 보면서 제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불가능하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가능한 것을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우리의 약한 점을 사용하십니다. 에훗은 왼손잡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엉뚱한 거 우상숭배를 하니까 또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고, 15절에 보니 에훗을 구원자로 보내주셔서 아무 문제 없이 또 해결을 해주십니다. 몇 년 동안? 이번에는 80년 동안 평화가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게 계속 반복이 되죠. 또 어려움에 봉착합니다. 이제는 여자 선지자 드보라의 출현을 보시죠. 4장 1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훗이 죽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며, 한 두세 번 체험했으면은 좀 고칠만도 한데 에훗이 죽으니까 또 죄를 져요. 사실 이것은 이스라엘 역사에 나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얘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회개하면 은혜 받고 아멘하고 신앙생활하지만 또 죄를 짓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2절에 또 압제가 나타나겠죠. 2절 같이 읽어보죠. 시작. 야훼께서 하솔에서 통치하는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으니 그의 군대 장관은 하로셋 학고임에 거주하는 시스라요. 어려움에 또 봉착을 합니다. 그 다음 뭐예요? 딱 느낌 오시죠? 이제 그렇죠? 범죄하고 압제당하자 회개하겠죠. 회개하는 장면이 3절에 또 나옵니다. 시작. 야빈 왕은 철병거 900대가 있어 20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을 심히 학대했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께 부르짖었더라. 4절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랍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자가 되었는데, 5절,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마지막 6절 시작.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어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자, 여기서부터 이제 하나님 야훼께 이같이 명하지 아니하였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하면서 승리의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계속되는 이 역사, 그리고 우리 개인의 역사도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을 우리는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확대해서 가정 어떨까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온전한 가정 없습니다. 가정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다 성령 충만한 것 같지만 또 문제를 만납니다. 또 회개하고 부르짖으니까 또 회복이 됩니다. 또 문제를 만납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는 어떨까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교회가 승승장구하고 이렇게 성령 충만하면 좋겠지만 때로는 교회들도 어려움을 당합니다. 지금 현재 한국 교회가 그렇습니다. 뭐 해야 하면 하나님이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까? 회개하면 됩니다. 뭘 모를 때, 어려움에 당했을 때는 무조건 회개하면 성경 말씀대로 야훼께 부르짖으면 길이 열리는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에 우리가 잘 아는 사사 기드온의 등장이에요. 똑같이 네 단계가 반복되겠죠. 6장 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또 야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야훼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 주시니. 자, 이때 하나님이 압제를 이번에 미디안이라고 하는 족속의 손을 넘겨줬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6장 6절 이하에 드디어 이 미디안 족속 앞에 허물어지고 무너진 나라를 보면서 이스라엘 자손들이 회개하는 장면이 나와요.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께 어떻게 했어요? 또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리고 6장 12절과 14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요. 야훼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야훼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하면서, 나의 주여, 야훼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면 어찌하여 이 모든 일이 우리에게 일어났습니까? 또 우리 조상들이 일찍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야훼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올라오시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한 그 모든 이적이 도대체 어디로 갔습니까? 이해가 안 됩니다. 이제 야훼께서 우리를 버리사 미디안의 손에 우리를 넘겨주셨습니다. 야훼께서 그를 향하여 이르시되, 같이 읽어보죠. 시작. 너는 가서 이 너의 힘으로 이스라엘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하라. 내가 너를 보낸 것이 아니냐 하시니라. 나는 작은 자입니다. 부족한 사람입니다. 우리 족속 중에서도 제일 작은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작은 자 기드온을 손에 붙드셔서 미디안으로부터 자유케 하십니다. 즉 우리가 깨닫는 것은 무엇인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은혜를 주십니다. 또 하나님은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 하나님과 대화할 사람, 중보기도 할 사람. 하나님, 이 백성의 어려움에 처한 거 웬일입니까? 우리를 애굽에서 출애굽시키셨고 하나님이 우리 민족과 함께한다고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그 기적과 이사는 어디 갔습니까? 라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기드온에게 사명을 주시고 결국에는 미디안 족속을 멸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것도 300명 용사를 통하여 수없이 많은 적을 무너뜨리는 장면이 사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두 사사만 더 보겠습니다. 입다라고 하는 선지자입니다. 10장으로 넘어가면 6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역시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야훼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계속 또 악을 행했다라는 거예요. 야훼를 버리고 그를 섬기지 않았으므로 이 문제가 다가오니 7절에 하나님은 어떻게 행하셨을까요? 야훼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블레셋 사람들의 손과 암몬 자손의 손에 그들을 팔아넘겼다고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죠. 10장 10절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모습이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께 부르짖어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들을 섬김으로 주께 범죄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15절도 같이 볼까요? 이스라엘 자손이 야훼께 여쭈되 우리가 범죄하였사오니 주께서 보시기에 좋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니와 오직 주께 구하옵나니 오늘 우리를 건져내 주세요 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러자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불쌍히 여겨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29절과 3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야훼의 영이 입다라고 하는 사사에게 임하셔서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으로 나아가는데 33절 시작. 아로엘로부터 민니에 이르기까지 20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드디어 항복하였더라. 야, 이거 지속적인 반복입니다. 죄를 짓자 하나님의 앞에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고 회개하자 또 풀려나는 은혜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마지막 사사 한 명을 더 볼 텐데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삼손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삼손은 13장 1절에 보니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야훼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였으므로. 도대체 이 말이 몇 번이 반복이 됩니까? 다시 야훼의 목전에서 악을 또 행했대요. 야훼께서 그들을 40년 동안이나 블레셋 사람 손에 넘겨줬습니다. 압제가 시작되죠. 이제 딱 느낌이 오시죠? 뭘 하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번에 블레셋 사람들 앞에 압제를 당하니 15절에 가면은 이렇게 회개하는 장면이 나와요. 시작. 마노아가 야훼의 사자에게 말하되 구하옵나니 당신은 우리에게 머물러서 우리가 당신을 위하여 염소 새끼 하나를 준비하게 하소서. 제물을 드립니다. 회개합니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15장 20절에 가면은 하나님의 구원이 이렇게 묘사됩니다. 블레셋 사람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20년 동안 지내며 평강을 가져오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사사기를 축소해서 요약해 봤습니다. 하나님은 위기가 다가올 때마다 은혜를 베푸십니다. 누구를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어떤 사람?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 비록 삼손은 삼손대로 단점이 있었고요, 왼손잡이도 있었고요, 약한 자도 있었고요, 가문이 변변치 않은 사람도 있었고, 심지어 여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예전에 고대 근동에서 여성의 지위는 무지 낮았거든요. 그런 약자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을 한다라는 것이죠. 행여 우리 교회 다니시면서 또는 믿음 생활하면서 나는 약합니다, 부족합니다, 이런 능력이 없습니다 하는 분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때를 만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은 높은 사람을 쓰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은 높고 낮음 자기 나름대로 평가하는 기준이 있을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약한 자, 연약한 자, 나이 많아서 모세가 지팡이밖에 의지할 수 없는데 그 지팡이를 사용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방송을 청취하는 여러분들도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비록 약하지만 죄를 짓지만 심판을 당하고 압제를 당할 수 있지만 회개하면 하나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기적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몇 가지 이 사사기에서만 하나님의 약자들을 어떻게 썼는지를 잠시 정리합니다. 왼손잡이 에훗, 신체적인 약점이 있었죠. 그런데 모압 왕을 살해할 수 있는 능력, 파워를 갖다가 이 왼손잡이 에훗에게 줬습니다. 삼갈의 소모는 막대기는 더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 소모는 막대기가 무슨 무기입니까? 진짜 보잘것없죠. 그런데 블레셋 사람을 세상에 소모는 막대기로 600명을 죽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하나님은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들도 야, 이 아이가 커서 뭐가 될까? 여러분, 다윗은요, 형들 중에서 제일 막내였어요. 아무런 이 비전이 없는 아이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다윗을 위대하게 사용하지 않습니까? 드보라, 말씀드렸던 것처럼 연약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사사로 세워서 가나안을 아예 물리쳐버리십니다. 그리고 헤벨의 아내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 등장하는데 역시 연약하기 그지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나 시스라를 죽입니다. 놀랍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군인 4만 명이 있는데요, 창과 칼이 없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철병거하고 칼하고 이 창이 없는 <laughs> 진짜 동네에 있는 군인들하고 부딪혔는데 하나님이 철병거를 900개를 무찌르게 합니다. 오늘날로 치면 좀 비유가 좋을지 모르겠지만 몽둥이 갖고 지금 싸움 나갔는데 탱크가 다가오는데 900개 탱크가 물리쳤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사용하는 것이죠. 기드온 보리떡 한 덩어리, 약한 집안 중에 제일 작은 자로 태어났습니다. 자기가 약소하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샬롬이라고 하는 평강을 주는 장면이 6장에 나옵니다. 기드온 300용사, 항아리를 든 나팔대, 다 연약합니다. 칼을 든 자 18만 5천 명을 무찌르게 됩니다. 기생의 아들 입다는요, 기생의 아들로 태어났으니 보잘것없는 출생이죠. 그러나 암몬 자손을 크게 도륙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손 나귀 이의 새 턱뼈가 있습니다. 보잘것없는 무기 가지고 블레셋 사람을 1000명을 죽이는 것을 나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부족함을 사용하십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큰 선지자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들라, 야일, 입산, 엘론, 압돈과 같은 소위 말해서 소사사들도 사용을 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심각한 타락을 맞은 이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는 사사들을 보내셔서 하나님의 회복하는 은혜를 베푸셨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스라엘 사사들을 마지막 한번 정리하고 룻기서로 넘어가겠습니다. 옷니엘, 에훗, 삼갈, 드보라, 기드온, 둘라, 야일, 입다, 입산, 엘론, 압돈이라는 하나님의 사사들, 마지막으로 삼손까지 사용을 합니다. 가장 큰 능력을 나타낸 것은 삼손이었어요. 그러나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이한 것도 삼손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삼손에게는 연약함이 있었어요. 무슨 연약함? 여성이라고 하는 약함이 있었었죠. 그때 여성에게 비밀을 얘기하게 되고 자기 머리가 잘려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택한 사람은 이 돈의 문제, 이성의 문제를 조심할 때 하나님은 그를 끝까지 붙들어주고 최후까지 들어 쓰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연약합니다. 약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늘 기도해서 그 연약함을 십자가의 은혜로 채우시고 늘 긴장하셔서 기드온 300용사처럼 승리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 사사시대에 한 여인이 있었는데 룻이라고 하는 이방 여인입니다. 이것은 기원전 약 한 1000년 전쯤에 쓰여진 것으로 대략 추정이 되는데 저자가 미상입니다. 핵심 단어가 있는데 기업 물을 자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요. 그러니까 유다로 추정된 장소에서 이 룻기라고 하는 한 여인을 적습니다. 왜 그럴까요? 보아스가 이 나오미라고 하는 시어머니의 친척이 되는데 나오미가 지혜롭게 룻을 코칭합니다. 룻이 그 코칭을 받아가지고 자기를 예쁘게 단장하고 남편 될 보아스를 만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룻과 보아스가 위대한 다윗 왕의 증조할아버지, 증조할머니가 되는 장면이 룻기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순복음금정교회에서는요, 야고보서를 끝나고 아마 룻기서를 공부할 때가 올 테니 그때 자세히 설명을 하고요. 룻기서에 등장하는 재미있는 몇 가지를 한번 좀 정리하겠습니다. 기업 물을 자라는 것은 무슨 뜻이냐면 원래 구속한다라는 뜻이에요. 즉 보아스가 사랑으로 기업 물을 자가 되어서 룻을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진짜 기업을 물을 자는 누구십니까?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셨지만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죠. 그리고 인간으로 태어나셨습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잘못과 부족함을 다 물으시고, 여러분, 한 종이 한 유명한 사람의 아내가 되기 위해서는요, 빚을 갚아야 되고 그야말로 기업을 물러야 됩니다. 우리 같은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핏값을 치러야 돼요. 그분이 예수님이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결국 예수의 보배로운 피로 죄가 씻기고 저와 여러분들의 영혼이 회복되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계시록 5장 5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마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니라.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억하십시오. 유대지파의 다윗의 아들, 그렇죠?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 왕이 나셨는데 그가 모든 어려움들을 극복시키시고 마귀의 권세를 무너뜨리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인을 인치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이방 여인 룻이요, 잠언서에 보면 현숙한 여인이라는 대목이 나오는데 어쩜 이 여인이 똑같은지 모르겠습니다. 룻이라고 하는 여인은 야훼 하나님, 자신의 하나님으로 모십니다. 이방신을 모시지 않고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1장 16절에 고백하는 장면이 이렇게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1장 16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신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겠습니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지금 남편이 죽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너 아직 젊으니까 시집가라. 아니요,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됩니다 라고 얘기하는 여인 얼마나 현숙합니까? 잠언서에는 이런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31장 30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고운 것도 거짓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되나 오직 야훼를 경외하는 여자는 칭찬을 받을 것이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는가? 야훼를 경외하는 자를 찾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현숙한 여인, 그러니까 우리 남자 성도들은 나랑 관련 없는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예수님의 신부입니다. 우리도 고운 것도 헛되고 아름다운 것도 헛됩니다. 그러나 야훼를 경외하는 여자, 야훼를 경외하는 신부의 영광은 영원하다라는 것이죠. 이 룻이라는 여인이 대단한 것이 남편에게 아주 성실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2장 11절과 12절에 보면 이 여인이 어떻게 했을까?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네 남편이 죽은 후에 네가 시어머니게로 행한 모든 것과 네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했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야훼께서 네가 행한 일에 보답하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훼께서 그의 날개 아래서 보호를 받으러 너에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사랑하는 성도님, 이 말씀은요, 잠언서의 현숙한 여인이라는 말과 또 연결이 돼요. 31장 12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 자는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남편에게 선을 행하고 악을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뭘 의미합니까? 남편과 시댁 식구들에게 잘했던 현숙한 여인이 오늘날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놀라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심이 없고 헌신적인 생활로 사람들에게 칭찬받았습니다. 우리 순복음금정교회 구호가 무엇입니까? 성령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이에요. 시간 관계상 다 읽어드릴 수 없지만 2장 11절 12절, 3장 10절, 4장 14절 15절 계속 보면 룻이라는 여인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사람들에게 칭찬받습니다. 그의 선하고 그의 인자하고 그의 놀라운 선행을 그대로 배워서 이방 여인인 그가 사람들에게 칭찬받아요. 잠언서 31장 28절은 이 현숙한 여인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그의 자식들은 일어나 감사하며 그의 남편은 칭찬하기를. 칭찬받는 사람, 저 여러분들도 그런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현숙한 여인이 잠언서에 보면 31장 15절에 이 가족들을 부양하는 여인은 현숙하다는 맥락이 나오는데 이렇게 글이 적혀져 있어요. 밤이 새기 전에 일어나서 자기 집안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며 여종들에게 일을 정하며 맡기며, 정말 열심히 일을 했다라는 것이죠. 가족들을 섬겼다라는 것입니다. 2장 17절과 18절에도 보면은 이 룻이라는 여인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룻이 밭에서 저녁까지 줍고 그 주운 것을 떠니 보리가 한 에바쯤 되는지라. 18절 그것을 가지고 성읍에 들어가서 시어머니에게 그 주운 것을 보이고 그가 배불리 먹고 남긴 것을 내어 시어머니에게 드렸습니다. 자, 눈을 감고 봐도 얼마나 아름다운 여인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여인의 모습, 우리도 예수님의 신부라면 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또 우리 가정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일할 때 하나님은 현숙한 사람이라고 칭찬해 주시는 것이죠. 마지막, 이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룻이라고 하는 여인은 외모도 단장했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3장 3절 말씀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너는 목욕하고 기름을 바르고 의복을 입고 타작마당에 내려가서 그 사람이 먹고 마시기를 다하기까지 그에게 보이지 말아라. 잠언서에도 역시 31장 22절에 비슷한 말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그는 자기를 위하여 아름다운 이불을 지으며 세마포와 자색 옷을 입으며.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룻처럼 우리의 만남이 영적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진정한 기업 모를 자 보아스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단장되어가는 인생의 여정 속에 있습니다. 바라기는 모든 순복음금정교회 성도님들이 예수님 신랑 되신 그분이 오셨을 때 오늘 말씀 그대로 이 룻처럼 현숙한 여인, 잠언서 말씀 그대로 현숙한 여인으로 신부로 준비되어서 하나님과 사람에게 칭찬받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